안녕하십니까. 스나이퍼뱅의 우빈치입니다.
안녕하세요. 헬싱키예요.
네, 오늘도 스테이지 소개가 되겠고요. 스나이퍼 맵에 오늘은 인질을 구하는 맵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제 시작이 되면
Are you ready? Stand by.
건물 앞 보초병을 제거하시오.
건물 앞에 보초병을 일단 제거를 하고 하게 되면 다시 이제 카메라가 인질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게 되죠.
네,
이렇게. 예, 그래서 인질이 보이게 되는데, 인질을 이번 판에서 사격을 잘못하게 되면 적들이 알아차리게 되면 먼저 저 인질부터 죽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 발 한 발 매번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빗나가는 총알 없이 처리를, 예, one shot one kill로 잘못해서 총알이 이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 바로 이 인질범이 인질을 살해하는, 그래서 민간인이 또 살해가 되면 또 점수가 깎이니까, 예, 그 부분을 조심을 해서 사격을 해야 됩니다.
One shot one kill로. 음, 마음도 아프고.
한 중상급 정도의 난이도가 되겠고요. 다른 것보다 말씀하신 것처럼 one shot one kill이 중요한 그러한 스테이지가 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한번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헬싱키, 네, 요즘 뭐 사격 실력이 월등히 좋아졌고 자신감이 붙었는지,
헬싱키 선수가 먼저 쏘네요. 폼이 올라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런.
시작됐는데 <laughs> 탄창 결합을 안 했네요. 너무 자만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흘러가고 있는데 자신 있다 이건가요? 오!
그럼,
바로 그냥 조준하자마자 그냥 바로 쏘네요. 아이고 아이고, 놓쳤습니다.
아유,
조심해야 되죠. 저 선수 따라가다 잘못하면 총알이 안 들어가면, 네, 예,
어, 들어가진 않았어요. 저 드럼통에 계속 맞았어요. 다행이에요.
너무 막 쏘는 것 같은데요, 이번 판?
마찬가지로, 오, 아이고, 이런.
오! 아, 지금 보시면, 예, 바로 총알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슬로우 비디오로 보시게 되면, 아이고, 인질을 바로,
음, 참. 저렇다고 사전에 다 주의를 줬는데,
예, 그렇습니다. 아, 이제 헤드샷을 쏘면 뭐합니까?
에이, 인질은 벌써 갔는데요.
예, 인질은 벌써 죽었고, 아이고, 총알도 지금 초반에 너무 낭비했어요. 앞 보초병을 제거하느라.
네.
아이고, 그래도 지금 뭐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나머지 사격 부분은 다 헤드샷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하는데, 아, 초반에 좀 집중력이 떨어졌던 게 아닌가. 오, 연속되는 헤드샷으로 처리는 합니다. 만회하기 위해서 그런지.
그것만 조심했었으면.
네, 그렇습니다. 오, 100% 다 헤드샷인데, 아, 저게 민간인을 죽이면 마이너스 20점이거든요.
아씨.
안타깝습니다. 자, 네, 우빈치 선수 경기 들어갔습니다.
오빈치 선수 한번 볼게요.
인질 확인하고
건물 앞 보초병을 제거하시오.
건물 앞 보초병 깔끔하게 제거해야 될 텐데요. 그냥 헤드샷을 안 노리고, 예, 총알이 빗나갈까봐 그냥 몸통을 먼저 처리를 합니다.
아, 그러네요. 무빙 타겟. 아, 섰는데.
예. 아, 헤드샷.
아, 그렇게. 아직 인질 살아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처음 하게 되면 다른 적들을 먼저 죽이는 경우가 있는데, 예.
그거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지켜보면, 아!
네, 그렇죠. 인질범 먼저 죽이고, 그 다음, 아이고, 한 발 놓쳤어요. 네.
자, 빨리빨리. 헤드샷.
좋습니다. 헤드샷.
자꾸 인질을 보고 있네요, 지금.
네.
인질의 안위를 걱정하는 건지. 샷! 아!
시간이 흐르게 되면 저 뒤에 있는 선수가 숨거든요.
아, 적들이 숨나요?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그럼 사격하기 힘들어지니까 뒤에 있는 적들을 먼저 처리를 하고, 그리고 앞쪽의 적을 처리를 했습니다.
끝났어요. 인질 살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름 또 이 판도
네, 그렇습니다.
쫄깃하네요.
예, 이 판은 특히나 그 정확도가 중요한, 앞쪽에 있는 인질범들은 그 크기가 크기 때문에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지만, 시간이 흘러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뒤쪽으로 숨는다던가, 그 다음에 인질을 겨누고 있는, 잘못해서 그 범인이 인질을 죽인다던가, 이 부분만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고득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일단 초반에 그 왔다 갔다 하는 두 명의 적을 소리 소문 없이 제거하는 게 중요하겠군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탄을 너무 소비하게 되면 탄피 배출 버전에서는, 왜냐면 안쪽에서는 집중 공격이 오기 때문에 탄을 많이 소비하게 되면 또 리로드 시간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러면 오늘은 간단한 그 인질 스테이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